안녕하세요. 저는 다양한 포켓몬 제품들을 소개하는 포켓몬 마스터 대뽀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제품은 짜잔! 에모레, 에메랄드 브레이크! 네, 포켓몬스터 XY 제품입니다. 네, 한 팩, 한 박스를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자, 바로 박스를 열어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메랄드 브레이크, 지금 제 시청자분들 중에 한 분이 꼭 해달라는 말씀을 하셔가지고 제가 급하게 또 구매를 해가지고 왔지요. 자, 열어보도록 하지요. 이야, 어마어마하게 많죠. 자, 지금부터 그러면은 바로 에메랄드 브레이크 하나씩 오픈을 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부터 바로 까서 보도록 하지요. 첫 번째, 우와, 굉장히 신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까자마자 라티오스 EX 카드가 바로 나왔습니다. 와, 진짜 이 정도면 거의 마이다스의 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바로 다음 카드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다음 카드입니다. 자, 무장조, 개무소, 개무소, 네이티, 네, 서포트 카드고요. 자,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프리저, 네, 아이템 카드고요. 아궁이, 글라이온, 깨비참. 자, 파이어로, 네, 아이템 카드고요. 실쿤, 유토브, 유튜브인가요? 테일로. 유튜버는 유튜브를 하나 보죠. 자, 다음 카드, 앱솔, 썬더, 페리, 페리퍼, 네. 그 다음에 아이스크, 아이스크림인가요? 어둠 대신, 네, 어둠 대신 빛인가요? 자, 다음 카드입니다. 바로 까보도록 하지요. 자, 서포트 카드, 아이템 카드, 네, 그 다음에 미뇽, 카스쿤, 파비고, 파비코. 네. 자, 오늘은 EX 카드가 몇 장이 나올지 많이 기대가 되지요. 자, 프리저, 다크펫, 노고치, 미뇽, 테일로, 자, 테오키스, 파이어로, 토게틱, 토중몬, 화살꼬빈. 어, 라티오스 이후로 아직 좋은 게 안 나오고 있죠. 오! 오! <laughs> 나왔습니다. 메가 엘레이드 EX 카드입니다. 메가 엘레이드 EX 카드. 우와, 진짜 멋있게 생겼습니다. 이야, 대박이네요. 메가 엘레이드 EX. 이야, 지금 EX 카드 두 장 나왔습니다. 네, 파이어로, 무장조, 개무소, 네이티. 어, 이거 뭐 개무시하나요? 자, 오늘 왠지 느낌이 지금 벌써 두 장이 나온 거 보니까 EX 카드 한 다섯 장 예상해 봅니다. 다섯 장 나오면 거의 초대박이죠. 캐노로쿠, 캐노로우죠. 네, 아이템, 네, 아이스크, 어둠 대신 노워치, 어둠 대신 빛, 네, 어둠 대신 빛. 자, 다음입니다. 테오키스, 다크펫, 카스쿤, 파비코, 본불, 분볼, 네, 분볼, 쉘곤. 아, 이거 여러분들이 앞으로 해달라고 그런 말씀이 있었는데 죄송합니다. 지금 알았네요. 지금 기억났습니다. 깨비드릴죠. 네, 찌리리공, 실쿤, 서포트. 어우, 앞으로 하니까 빠른데요? 네, 앞으로 해야겠네. 자, 앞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갈모매, 글라이거, 도케일, 아이템, 껍질몬. 와, 굉장히 빠르죠? 아공이, 그 다음에 토게피, 트로피우스, 썬더, 뷰티플라이. 와. 나시, 나시 입었나요? 네이티, 무장조, 파비코리, 네, 아이템 카드. 자, 아라리, 깨비참, 글라이온, 캐노루루, 토게키스. 아, 키스. Kiss me darling. 아, 죄송합니다. 그 다음을 몰라요. 여러. 자, 네이티, 개무수, 무장조, 스왈로우. <laughs> 레쿠자 EX 카드. 와, 메가 레쿠자는 메가 메가 레쿠자였나요? 야, 이거 이 카드는 어쨌든 처음인 것 같습니다. 레쿠자 EX 카드. 야, 이러다 진짜 다섯 장 EX 카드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벌써 EX 카드 세 장 나왔습니다. 자, EX 카드 두 장만 더 나오면 오늘 목표 달성이네요.
아이스크림, 페리퍼, 불화사번, 쉘곤, 서포트 카드. 자, 테일로, 유토브, 유튜브, 실쿤, 캐노로우, 프리저. 네, 뭐 지금 아직까지는 세 개. 자, 최소 하나는 더 나오겠죠. 네, 미뇽, 노구치, 어둠 대신 빛. 그 다음에 아이템 스왈로. 와, 이 스왈로는 거의 EX 카드급이네요. 뭐 반짝반짝. 자, 파비코, 카스쿤, 미뇽, 에너지 카드, 파비코리. 자, 찌리리공, 신용, 테일로, 아이템, 망나뇽. 와, 망나뇽도 나왔네요. 자, 화살코빈, 토중몬, 토게틱, 다크페, 레시라무. 자, 콩둘기, 네이티, 깨비참, 토게키스, 스타, 스타디움이죠. 네. 어, 이거 두 개 나오기가 참 힘든데요. 두 개만 더 나오면 되는데 두 개 나오기가 힘드네요. 노구치, 분볼, 네이티오, 껍질몬, 아이템 카드. 자, 분볼, 파비코, 카스쿤, 서포트, 보만다. 야, 안 나오네요. 언제 나올 거요? 빨리 나오시오. 자, 깨비드리죠. 찌리리공, 실쿤, 아이템, 프리저. 와, 안 나옵니다. 안 나옵니다. 자, 갈모매, 글라이거, 도케일, 아이템, 파이어로. 와, 큰일 났네요. 네, 다섯 개는 거의 불가능이네요, 여러분. 지금 하나도 더 안 나오고 있습니다. 아공이, 토게피, 트로피우스, 썬더, 망나뇽. 우와, 이거 망나뇽 거의 EX 카드급 망나뇽 나왔네요. 자, 마지막 두 장입니다. 두 장 한꺼번에. 두 장 한꺼번에 보도록 하죠. 와, 설마 EX 카드 세 장으로 끝나는 건가요? 아, 이거 큰일인데요. EX 카드 최소한 네 장은 나와야 되는데. 자, 보도록 하죠. 나시, 네이티, 무장주, 아이템, 서포트, 페리퍼, 깨비차, 글라이온, 다크페, 프리즈.
아, 아쉽게도 EX 카드, 네, 아, 그 앞부분에 나왔던 이 세 장이 전부였습니다. 라티오스 EX, 네, 라티오스 EX 카드 한 장 하고요. 그 다음에 메가 엘레이드 EX, 레쿠자 EX, 네, 요렇게 총 세 장이 오늘 나왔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에메랄드 버전이었죠. 네, 에메랄드 브레이크 버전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어, 생각보다 카드가 뭐 이렇게 세 장밖에 안 나와서 좀, 어, 실망이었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EX 카드로 또 새로운 카드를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더, 포, 앞으로도 포켓몬 관련 제품도 또 여러분들에게 많이 많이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여러분, 바이.